이천십사 년 삼월 학평 A형 삼십 번 고이 문제 풀자. 그림과 같이 에이비 이, 에이씨 삼, 각 A는 삼십 도인 삼각형 에이비씨의 변 비씨 위의 점 P에서 보자. 에이비 이, 에이씨 삼, 각 A는 삼십 도, 삼각형 에이비씨의 변 비씨 위의 점 P에서 두 직선 에이비, 에이씨에 내린 수선의 발을 엠엔, P에서 에이비의 연장선 M, 수선의 발 M, P에서 에이씨에 내린 수선의 발 N이라 할 때 피엠분의 에이비 더하기 피엔분의 에이씨의 최소값이 P분의 Q일 때 P 더하기 Q의 값을 구하시오. 단 P와 Q는 서로소인 자연수이다. 사 점. 이제 피엠분의 에이비 플러스 피엔분의 에이씨를 구해야 되니까 피엠의 길이를 X라고 하자. 피엔의 길이는 Y라고 하자. 그러면 X분의 이, X분의 이 더하기 Y분의 삼의 최소값을 물어본 거야. X분의 이 더하기 Y분의 삼의 최소값. 단서 만들자. 삼각형의 넓이, 에이비씨 삼각형의 넓이 얼마야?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인 삼십 도. 사인 삼십 도 이분의 일이야. 그래서 이분의 삼이 넓이고, 이분의 삼이란 넓이를 A하고 P를 연결해서 삼각형 두 군데로 만들자. 하나는 여기, 하나는 여기 위쪽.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이 높이 x니까 이 곱하기 x 곱하기 이분의 일, 그래서 x라고 설정하고 더하기 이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삼 높이 y, 그래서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, 이분의 삼 y라고 하면 되겠지.
그리고 이 넓이가 이분의 삼이야. 그러면 양변에 이 곱해서 이엑스 플러스 삼와이는 삼이라는 단서 또는 식 하나 만들어냈어. 이 식을 이용해서 x분의 이 플러스 y분의 삼의 최소값을 구할 거야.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 하나 알려줄게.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 A, B, X, Y 실수일 때야. 실수일 때 a제곱 플러스 b제곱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크거나 같다 ax 플러스 by의 제곱. 이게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이야. 등호는 등호는 a분의 x하고 b분의 y가 같을 때 성립이야. 이 사실을 다시 기억하고 문제 풀자. 이제 식을 만들어 보자. 괄호 열고 x분의 이 플러스 y분의 삼 괄호 닫고 이거의 최소값 구할 거야. 이제 다시 괄호 열고 이엑스 플러스 삼와이 괄호 닫고 이제 크거나 같다. 다시 괄호 열고 이 자리는 뭐야? 그대로 공식 다시 적용해보자. a제곱 플러스 b제곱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크거나 같다 ax 플러스 by의 제곱. 그러면 a제곱 x제곱을 곱해서 제곱근이지 ax. 그러면 두 개 곱해서 사야. 그런데 제곱근, 양의 제곱근 이 플러스 b제곱 y제곱 곱하지 그리고 by야. 제곱의 양의 제곱근 y분의 삼, 삼와이 곱하면 구야. 구의 양의 제곱근 삼 괄호 닫고 제곱. 이게 코시 슈바르츠 적용한 거야. 그러면 이엑스 플러스 삼와이는 삼이야, 단서가. 그래서 x분의 이 플러스 y분의 삼 곱하기 삼이 크거나 같다 오의 제곱 이십오 그러면 x분의 이 플러스 y분의 삼은 크거나 같다 삼분의 이십오. 문제 보자. 문제 최소값 p분의 q일 때 p 더하기 q의 값을 구하시오. 구한 거 보자. 최소값 삼분의 이십오, 삼하고 이십오 더하세요. 따라서 답은 얼마다? 이십팔이 답이야.